여러분 안녕하세요, 당찬입니다. 오늘 할 것은 그 사이코 그 악동, 저 악동을 좀 악동 테스트를 할 건데, 일단 제가 먼저 첫 번째로 하면서 이렇게 청소를 한 적이 해요. 막 진격의 스틱맨 그걸 찍든가 하면서 그 활 찍으면서 이렇게 막 하죠. 청소를. 그때 이 거인 있잖아요, 여기. 예. 아까 제가 목을 치네요. 제가 난 거인이 제일 싫어하면서 근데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. 따라락 소리 들었나요? 봤죠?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는데, 그리고 제가 이거 말 던지기가 아니, 말 던지기에서도 겁나 말 던지기에서도 애들 아우 불쌍해라고 하지도 않고 그냥 애들 때려 죽입니다. 애들 흘러나오는 순간 저는 다 죽여버리죠. 애들 흘러나오는 순간 불쌍하다고 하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막 던져버립니다. 그리고 제 형아가 이 팔이 그리고 불쌍하도 하지도 않고 그냥 다 던져버려요. 제가 일단은 이 애들 다 죽여버려요. 그 다음 이 활? 이거 안 해봤는데? 몰라. 일단은 제가 이거 일단 인성력 테스트를 딴 걸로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 이거 마인크래프트. 마인크래프트 하면 제가 악동 아니겠습니까? 왜 마인크래프트를 하면 제가 악동이냐면 제가 몬스터만 봐도 제가 겁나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에요. 제가 몬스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약탈자? 그런 거. 약탈자나 그런 거. 그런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그런 걸 굉장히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죠. 제가 그리고 쓸데없는 뭉뭉이들은 죽여도 됩니다. 이렇게 막 몬스터들 때려잡는 걸 좋아해요, 제가. 그래서 그 뭐냐, 그 뭐든 다 애들을 싫어해요. 자, 이거 탭이 꺼냅니다. 훔쳐가고 싶어서 이렇게 때려서 훔쳐갑니다. 그 다음 여기 가다가 그 녀석 있죠. 약탈자예요. 얘를 저는 그냥 보이면 약탈자다, 기분 나쁘게 생겼다 하고 이렇게 그냥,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렇게 죽여버립니다. 그 다음 제가 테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<laughs> 테러. 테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NPC 마을 찾아! 몬스터들이 내 앞에 모였어. 죽으세요. 잘가, 애들. 니들 이제 죽어요. 제가 이렇게 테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기다려보세요. 뿅! 자, 돌아왔습니다. 이런 거요. <laughs> 다 죽어라. 갑시다. TNT 나무! 여기 나무 위에다가 TNT 나무도 만.
응? 응? 이렇게 숲을 테러하기로 합니다. 기분이 나쁠 때는. 이렇게 기분이 나쁘면 이렇게 테러도 합니다. 그리고 다음 넘어가도록 하죠. 뿅! 여기 그 제가 엄청난 악동을 보여줬다는 그 스틱맨 로프 히어로입니다. 이게 그 제가 엄청난 악동을 보여줬었는데요. 물론 렉도 걸립니다. 이 렉도 걸리기도 하는 이 게임은 스틱맨 로프 히어로. 야, 일로와마. 자, 이렇게 올 때는 끌어당겨서 일로와. 여기서 일어나. 근접전. 이렇게 제가 엄청난 악동을 보여줬었던 그 스틱맨 로프 히어로인데요. 이 엄청난 악동을 보여줬던 저의 스틱맨 로프 히어로. 이 게임은 갓게임입니다. 사람의 엄청난 악동, 인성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것 같은 그딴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이건 경찰이 오든 말든 신경만 안 쓰면 사람을 쏘고 죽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빠루 굉장히 세요. 내 스타일이야. 돈이 왜? 그 다음 이거.
Heads up.
아, 둘 다 죽었어. 이 엄청난 악동을 보여줬어요. 이 제가 엄청난 악동을 보여줬었던 이 스틱맨 로프 히어로인 것 같고요. 이 스틱맨 로프 히어로의 라면 엄청난 인성 테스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제일 엄청났던 건 저는 이 따발총 제일 마음에 들었어. 다 죽어. 애들 머리 맞고 쓰러집니다. 아, 4명 죽였다고 경찰 오는 게 어딨어! 뭐 4명 죽였다고 경찰이 옵니까? 빨리 내려, 이 자식아.
이 자식이 권총 들고 사람을. 뭐야. 야, 나보다 쟤네들이 더 나쁜 놈이네. 차를 어떻게 그렇게 하고 오냐. 이렇게 때려주고. 제가 엄청난 악동 테스트를 할 수 있었던 게임이 스팀의 로프 히어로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한 마리 죽이고 끝내도록 하죠. 그렇다면 다시 갑니다. 뿅! 할 수 있었던 게 또 이거 월드박스였던 것 같네요. 이 월드박스가 제가 제일 인성 테스트 잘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렇게 이게서 인성 테스트를 잘 할 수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. 저 인성 테스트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여기 이런 뭐야 이거 삽. 다음 비 내립니다. 이쪽 일단은 굳히도록 하죠. 일단은 여러분 용암 굳히고, 여러분 일단은 용암을 굳히고 여러분들 다 굳힙니다. 여기서 왜 제가 인성 테스트를 할 수 있냐? 저는 가끔이면 이 월드를 보고 이쪽에 이 운명의 왕국, 기본적인 욕구를 가진 기본적인 인간입니다. 이 인간을 설치를 하기도 해요. 설치한 다음에 뭘합니까? 이걸 합니다. 바이! 오케이. 남았겠죠, 애들이. 남았으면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! 이렇게 하기도 하고, 아니면 이쪽에 이렇게 땅을 설치하고 납니다.
다 갉아 먹어버렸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또 인간을 이렇게 설치를 한 마리만 할게요, 이번에는. 그 다음 네이팜 폭탄 뿌려버리기도 합니다. 네이팜 폭탄은 거의 핵폭탄입니다. 핵폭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이팜은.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하늘에서 폭탄이 내린다. 폭죽을 심어서 이렇게 폭죽 불꽃놀이를 하기도 하고요. 이쪽에다 불을 부어버립니다. 이게 이쁜 거다. 이렇게 하기로 하고요. 이렇게도 합니다. 결판 내릴 시간입니다. 전 사이코패스였어요. 여러분들에겐 잘해주지만 게임 캐릭터들 그런 것들한테는 안 한다고 맹세합니다. 바이킹! 롤러코스터! 대관람차!